제가 로브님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구체적으로 모르는데 나오바님하고 비슷할 거라고 믿고서 지금 초대를 했어요. 지금 모르겠네요. 아까 전 경기는 로브님이 실력이 너무 차이가 났나? 저풀님이 솔직히 니드여가지고 제 실력을 못 내는 상태에서 그렇게 맞는 게 너무 불운이긴 하네요. 진짜 나한테 바라는 것도 많으죠, 사람들. 투센티. 이게 투센티가 막는 방법은 거치무기를 잘 쓰면 되는데, 아니면 2대1로 바로 몰아붙여서 한번 따시면 됩니다. 센티넬 아니면 레인저를 쓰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다들 가디언으로만 싸우면 말리는 거예요. 저 가디언이 세긴 해도 저 센티 한 명이 점사를 하면 쉽게 죽습니다. 사람들이 하나씩 끊겨요. 특히 몸 약한 가디언은 너무 잘 끊깁니다. 안 걸리시나요? <laughs> 보수대전끼리 했는데도 안 걸리고. 그래요. 제 매칭이 너무 인간적인 매칭이어서 문제예요. 누군가를 차마 버리지도 못하고 좀 키워주고 싶고 <laughs> 그러는데 다른 분들 입장에선, 같은 편이 된 입장에선 항상 그게 문제죠. 지게 되니까. 오크 지금 빅슈타업을 하시나? 모르겠네. 예, 이번엔 제대로 슈리켄을 뽑으시네요. 슈리켄 뽑아야 된다니까. 이러다 슬슬 유탄 나오면 이렇게 되죠.
이 맵 잘 안 쓰이는 맵이어서 해보긴 하는데 칼데리스 정제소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그거는 진짜 입구가 좁아서 여긴 그나마 입구가 여기, 여기, 여기여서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대신 메릿 이쪽 사이가 항상 문제가 생기죠. 뭐에 죽었나요? 뭐에 죽으셨나요? 아니, 뭐에 죽었길래. 뭔 일이 있었던 게요? 어느 분 말씀하시는 거죠? 판다님은 그건가 보네요. 판다님은 2tier만 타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신 것 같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판다님 지금 투슈리켄으로 그냥 아예 방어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센티넬을 좀 확실히 잡을 수 있는데 2tier 가시느라 그러신 것 같아요. 의견 차이가 많이 났나 보네요. 근데 확실히 이것도 문제인 게 그럼 클론 장군님이 그래도 빨리 탈 것 같거든요. <laughs> 저게 무시가 못해가지고. 아, 그렇네요.
하필 원슨 이게 아우바님이 솔직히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확실히 2대2 싸움을 1tier에서 싸워서 이겼어야 되는데 못 이긴 것도 크긴 크네요. 그것 때문이라도. 참고로 원스님은 1000시간 넘습니다. 로브님은 지금 뉴비리그 참가자여서 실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1대1은 요게 밀릴 각오를 하셨어야 됐습니다. 그걸 설명을 못 드린 게 아쉽네요. 이게 좀, 다 있었으면 그냥 한 번씩 다 설명을 드렸을 텐데 그런 거 안 하고 시작하니까 제 문제긴 하죠. 누구 실력이 어떻고 어떻고를 좀 알려줘야지 대체 서로 전략을 짜게 시키고 그럴 텐데 다음번에 그런 것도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전판도 저풀님이 그것 때문에 내가 그래서 그것까지 염두에서 뭐 하나요 저? 아직 모르는 건가? 저풀님도 방금 그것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저한테 뭐라 그러시고 <laughs> 아, 진짜 자괴감에 빠진다. 지금 노이즈 마린 노이즈 블래스터 장착 블래스터 오 업글 하셨죠? 죽죠? 안 죽나? 안 죽네. 어스파이어링? 소커드님 밴시 소커드님 거 밴시 컴퓨터가 밴시를 뽑아서 했지만 사망. 서로 전략 차이가 갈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엘다 되도록이면 플랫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 상황 때문이라도. 3 그 가디언이 좋기는 한데 그런 거에서 항상 밀려요. <laughs> 한 번 밀리면 티어 차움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건.
근데 진짜 요즘에 클론 장군님 가면 갈수록 센티널 컨이 완벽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저거 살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말이야. 이야, 신기하네. 예? 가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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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나요? 가디언? 이거 여기다 너프 파이어 갈겨도 나름 데미지 쏠쏠할 텐데. 맞아요. 저 투센티 빌드가 한쪽에 흥해야 됩니다. 결국. 또 나름 판타제트니 열심히 하시고 계셔요. 이게 저거 방식이 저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런 딜로 죽여야 되는 건데 센티넬을 가디언으로 하면 잡아도 잡는 게 아니에요, 진짜. 오, 영혼서를 이용한 힐 채우기. 아, 슬프네요. 차라리 이쪽을 미셨으면 어떨까 생각을 듭니다. 아까 전에 여기였으면 혹시라도 몰랐을 텐데. 여기 싸움 그렇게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솔직히. 요 사람들은 요 사람들끼리만 싸우면 됩니다. 이 맵은. 괜히 여기 가봤자 뭐 얻어 먹을 게 없어요. 여기 근처에 뭐 발전기 지킬 만한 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요 발전기 올려봤자 얼마나 멋진다고요. 저기 계속 있는데. 차라리 여기가 알짜배기죠. 이 발전기를 먹는 쪽이 이기죠. 벌써 3티어 타버렸네 여기.
브라이트랜스? 왜 뽑았냐, 쟨? 이 맵 특징은 거기다가 이게 슈리켄이 3개나 달려있습니다. 여기 슈리켄보다 여기를 잘 잡아야 되는데 저기 잡기가 쉽지가 않죠. 인과관계가 저겁니다. 오그린을 쓰면 뭐합니까? 저렇게 죽는데. 저기에 떨어지겠죠? 제대로 말리네. 이게 클론님이 진짜 저게 안 밀렸으면 소커드님도 아크라이트님, 소커드님도 상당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나가서 문제지. 빈트가 어긋났어요. 서로 잘하시는 분끼리 만났는데 소커드님, 판다제트님이 솔직히 클론님보다 잘하십니다. <laughs> 아니다, 클론님도 잘하시는 분이긴 한데 판다제트님이 클론장우님한테 밀리진 않아요. 지금 이거 맞춘 방식도 소커드님이 원스님 이길 정도 급이어가지고 제가 맞췄고요. 비슷해서 로브님이 카와이님이랑 비슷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저분이 기만자인가요? 몰랐네. 방금 전판에 엘다 출탄 제대로 못 써가지고 영신님이랑 그 관전 중계했었는데 어우, 엘다 수류탄으로 아군 대발 한 세, 두 번, 아군 대발 한 번 갈라먹고 자기 것도 죽고 막 별 짓을 다 했어요. 봐봐요, 아오바 카와이님 죽었잖아요.
그렇구나. 몰랐네. 네, 잡혔죠, 슬로가. 초속이 틀린가? 아, 아우바카이니. 투오그린. 이 전략은 뭔 전략인고. 저게 결국 사네. 34 남고 살았어요. 코너님 건 죽고. 서로의 소통 무죄. 한쪽은 2tier를 먼저 타고 싶어 했고 한쪽은 1tier에서 저분을 막고 싶어 했다고 했는데 모르겠어요. 어느 쪽이 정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서로 상의해보세요. <laughs> 1tier님 말씀도 맞아 보이는 이유가 냅뒀으면 냅두니까 지금 만티 투만티로 이렇게 썰어먹고 있고, 그렇다고 이분 말, 판다제트님 말도 틀린 게 아닌 게 저거 잡는 법은 그냥 2tier 빨리 타면 됩니다. 그냥 소커드님이 이쪽으로 밀어가지고 요길 발전기를 우선 부시셨으면 나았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서로 틀려요. 이게 클론 장군님 저걸 잡아서 또 이득이었고, 저걸 저기 부분을 소커드님이 밀어 또 이득이었고.